자, 개잡승님이 좋아하시는 윷놀이 십 분의 프로젝트 있네요. 야, 참, 윷놀이 또.
이야, 지린다 지려.
야, 근데 십만 원 꺼냈는데 왜 만 원밖에 없지? 돈 떨어뜨렸나? 떨어뜨린 거 아니겠지? 내가 십만 원 꺼내놨던 것 같은데 오만 원밖에 안 썼는데 왜 없지? 아, 내 복권 샀구나. 복권 샀어.
안녕하세요. 네.
뭐 인설 두 번에.
아, 네.
자, 윷놀이 가보겠습니다. 상품이 영 써놓진 않습니다. 칠 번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칠 번 어땠습니까? 칠 번. 계좌선님 칠 번 어떻습니까? 오, 윷 좋구요.
네카마크로
자, 초반부터 느낌이 좋습니다. 느낌이 좋아.
대
칠 번 갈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칠 번 클래스 뽑고 나서 십 번, 야, 저거, 저거 뽑으면 바로 계좌비 성님 드릴게. 십 번 뽑으면. 오케이, 살았고요. 이 번 확보. 저거 뭐냐? 에이지 오브 울트론, 불트론 저거. 자, 윷만 나오면 됩니다. 그렇다. 자, 걔 아직 안 죽었고요.
대
걔 안 나오면 되기 때문에 걔는 안 나오거든요. 꾹 눌러주시면 오케이, 살았고 삼 번 확보. 자, 엘이디 생활방수 기능 스포츠 시계 저거 쓰레기이기 때문에 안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시 나올 가능성이 빵이기 때문에. 어? 뭐다, 뭐?
모
지렸다. 자, 사 번 확보. 자, 와. 이번에 또 유시 안 나올 거기 때문에 최소 오 번까지는 확보 되겠는데요. 그렇다. 자, 스위스 정품 맥가이버까지는, 야, 이거 지를 것 같은데.
대
아, 근데 개 나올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아! 아! 주작.
대
아, 역시 거짓말처럼 마치 내 심리를 이긴 것처럼 기계가, 기계가 사람 심리를 읽는 뭐 그런 겁니까? 아,
한편으로
자, 개가 나왔고요.
대
오, 살았다. 씨, 개 나왔으면 죽었는데.
한편으로
아, 뭐, 뭐고? 이런, 뭐가 나와야지, 씨.
한편으로
한 판에 천 원입니다, 이거 여러분. 보기엔 이래도 한 판에 천 원씩에 내가 지금 만원을 넣었기 때문에 많이 하는 거지. 뭔 아끼는 뭐야? 이거 어떻게 주장하냐고요? 자석이 있어. 디지털로 지가 땡기고 싶은 데만 땡겨. 땡기고 싶은데 족보를 만들 수가 있어, 자석으로. 물론 자석이 아닐 수도 있어. 그런 류의, 어, 스, 스, 기술로 한다는 거지.
한편으로
꼭 자석일 수는 없겠지만 어찌됐든 그런 류로 주작을 합니다. 요 기계가 주고 싶은 이 족보를 줄 수가 있어.
스위스 칼 확보하고 갈까? 아, 스위스 칼 별로 안 좋아서. 아, 개. 자, 넘어가자. 개 뛰어넘고요. 의심병이 아니고 뽑기를 존나 해보시면 뽑기 만드는 이런 그, 그 설계도라든지 개발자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만나기 때문에 당연히 알죠. 제가 뽑기만 프로 뽑기만 아! 아씨, 이거 사기 아닙니까? 줘보세요. 저기 나올 확률이 영 퍼센트인데 저기 나왔겠네. 이게 주작이지. 어? 방금 유시였나? 아, 나 잘못 봤네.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아직 칠 회 남았기 때문에 오지네요. 자, 개. 잘 안 보인다. 아, 이거 최소 칠 번은 가야 되는데 칠 번 이하까지는 마음 놓고 뽑아봤자 개손해입니다. 어우, 죽을 뻔했다. 야, 이 번 가기도 힘드네. 필리피노가 일 잘한다고? 한번 시계 볼까요, 그러면? 걸러오면 죽는다. 야, 네가 잘한다 한번 해봐. 내가 하니까 잘 안 되는 것 같으니까. 필리피노의 윷놀이 그냥 누르는 것 같은데?
아니, 기술.
기술이 있는 겁니까?
그렇죠. 이건 살짝, 살짝 튕겨져요. 사실적으로 돈은 안 나오기 때문에. 그렇죠. 지리고요.
<laughs>
아, 여기서 좀 걸라.
걸러올 것 같은데?
어,
오, 살았어. 야, 삼 번 확보. 야, 필리피노가 실력이 좋아. 윤, 오, 윤 나왔으면 죽었는데 뭐 나왔으면 좋았겠다. 걸러오면 망인데요.
오, 지리고요.
야, 사 번까지 확보하는데 하필 잘 되는 타이밍에
유튜브 스타 왔어.
제가 보러 왔어요.
독해. 지구까지 쫓아와.
있잖아요. 아까 전에 제가 아는 동생 있어요.
오, 살았어.
제 옆에요. 제가요.
야, 이번엔 좋다. 오 번 확보.
빼요?
아니, 뭘 빼. 가야지. 끝까지 가야지. 마. 그렇지. 육 번까지 가겠다. 야, 필리피노. 자, 칠 번까지 가나요? 자, 여기에서 윷을 또 뽑아줘야. 오! 윷을 뽑으면 가망성이 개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자, 자, 여기서 툭!
진짜 착하다. 완전 잘한다.
개 나오면 좀, 아! 야, 이씨! 그거를 그리 눌러 뻔어. 아, 아, 저기라도 뽑을걸.
그래서 오 번에서 스톱했으면
아,
바퀴.
저거라도 뽑아 제꼈어야 되는데.
묵고 니가 끝나자마자 바로 죽을 뻔.
아이, 저 꼭 거기에서 개가 나오더라고요.
아,
많이 튕겼어요. 네.
걸 아깝고요.
아쉽. 네, 아.
괜찮아. 아직 많이 남았기 때문에 제가 뽑으면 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최소 오늘 칠 번 안 뽑으면 집 안 가겠습니다. 예, 칠 번 뽑을 때까지 최소 칠 번, 최대 십 번 프로젝트까지 제가 샤오미 배터리냐 십 번 프로젝트냐.
저 샤오미 아니에요.
저번에 잠수함.
잠수함 뽑았잖아.
네, 완전 잘했어요. 네.
아, 개 오지게 나오네 이거. 뭐 개만 나와. 와, 주작 넘어간 건데 죽이 땡기가지고 어, 삼 회밖에 안 남았는데. 아, 칠 번 이거 어떻게 가나요? 너무 험난한데. 이게 도 아니면 개만 자꾸 나오네. 도개 도개 도개. 확률적으로 저렇게 나오기도 힘. 어? 유 좋습니다. 윷이 나와야 이게 높은 데 갈 수 있어. 윷이 나와야 연속 윷, 개, 걸, 윷, 걸, 윷, 걸 이렇게 나오거든. 그렇지. 자, 걸이다 이거 걸이다. 이번에 걸 나오면 죽으니까 걸 못 나오게. 그렇지. 그렇다. 삼 번 확보. 저거, 저거 차면 물 다 들어온답니다. 방수가 전혀 안 된다는. 네. 방수, 어! 야, 근데 태권도가 어떻게 색깔이 빨간색이야?
아, 이거 요번에 나온, 나온 거예요.
이번에 나온 거야?
네. 그 빨간색하고 검은색, 흰색 그 그렇게 있어요.
그 왜, 왜 그렇게 나온 건데?
몰라요, 저도. 그 제품에서 나온 것 같아요.
음. 이거 막판인데요. 칠 번 가야 됩니다. 자, 개가 안 나왔으면 좋겠고요. 윷은 안 나오겠지? 오, 나올 뻔했다, 야. 자, 다시 삼 번을 확보하면서 아까 삼 번에 죽었잖아. 아, 이 걸각인데 이거. 어, 어, 아,
그, 그, 그.
천만 빌려.
천 원만이요? 네.
제가 드릴게요.
아, 됐어.
잠깐만요. 여기 안에 있어서. 잠깐. 여기 안에.
기다렸다는데 주는데?
여기요.
잠깐만 있어 봐봐. 야, 오천 원 안 돼. 천 원은 너무 빨리 끝나, 빨리 끝난 것 같은데.
아, 저 오천 원 없어요.
어? 그럼 이천 원만.
오천 원. 아니, 별풍선 드릴게요.
별풍선 준다고?
네.
아, 이천 원, 이게 천 원을 할 게 없잖아. 한 번 끝인데.
알았어요.
야, 뒤에 뭐 적혀있노? 뒤에, 뒤에 한번 보자. <laughs> 사랑합니다. 누굴 사랑하노?
몰라요.
야, 형 주는 거야, 이거?
네. 별풍선 이십개요.
너, 어, 야, 이게 뭐야?
칼이요.
야, 이씨, 아, 자, 자, 아, 아, 미안. 아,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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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 아, 됐어.
아니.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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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죄송합니다. 아유, 칼을, 어유, 칼 들고 댕겨.
아니, 괜찮아요. 아니, 가짜 칼이에요, 가짜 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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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계속 죄송합니다.
아니, 가짜 칼. 아니, 괜찮아요.
아, 형님 죄송합니다. 아유.
아, 하세요. 넣어드릴게요.
아, 늦지 마.
하세요. 아니.
야, 너한테는 이게 큰 돈이잖아.
아니에요.
형한테는 이런 거 쓰레기야, 쓰레기. 형, 형은 이런 거 안 써.
아니에요. 아니에요.
형은 만 원 이상 안, 아니면 안 해. 만 원 줘, 그러면.
아, 드릴게요.
만 원 좀 할게.
아니. 저 만 원 없어요.
그러니까 안 해, 가면. 형은 만 원짜리만 돼도? 천짜리 언제 이거 한, 한 판에 천 원인데, 이거. 형은 돈이 많아서 천짜리는 안 써. 에이, 좀 들어봐봐.
예, 형님.
아이씨, 벌써 돈 다 썼겠네. 오만 원만 꺼내놨자.
예, 형님.
오케이. 이 번 만원에 게이득 한번 보겠습니다. 칠 번 찍이 만 육천오백 원짜리이기 때문에 저걸 뽑아야 약간 본전. 먹고 뭐 터졌어? 백 개? 누가 줬어? 두방성님? 두방성님 백 개, 백 개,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이 두방형이 또 뭐 백 개를, 이것도 만원 아니겠습니까? 만원 지원. 너 한 판 시켜줄게. 한 판 해.
아니에요. 하세요.
아, 한 판 해.
아, 하세요.
기회를 주는데 안 하네. 자, 거리입니다. 이번 판 느낌이 좋아. 만원 넣기 때문에. 아, 필리핀어 시킬까? 이번에 내가 죽으면 필리핀 시켜볼게. 아까 필리핀어가 좀 많이 갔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아까 계좌비님도 필리핀어 오랜만에 보니 반갑다고 얘기를 하시고 하니까, 필리핀, 추억의 필리핀어 가끔씩 채팅창 올라옵니다. 필리핀어 언제 오냐고. 아, 필리핀어 군대 갔다 나 이렇게 얘기했는데 안 갔네요. 예.
그래, 맞습니다.
아, 아, 퍼킹. 그냥 한 판 해봐. 아, 이게 막았, 막았겠는지 잘 안 되네. 과연 필리핀은 몇 번까지 갈 수 있을지. 오, 좋고요. 안 죽었습니다. 자, 걸리고요.
아!
뭐고? 야, 이거 짝퉁이지, 이거.
아니, 진짜입니다.
진짜 먹어보자.
이게 진짜예요.
뽑기인데.
아니, 진짜예요.
만져볼게, 뽑기구만.
진짜, 진짜.
야, 그 뒤엔 다 있지.
아니, 진짜예요.
요 앞에, 안에 택이 있어야지. 보자, 뭐야.
안 해?
안에 택 보자.
이게 그거예요. 두 이중 잠바.
지나갔어요, 시간.
뭐?
아, 이거 진짜예요.
어, 시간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야, 얼마냐 이거? 좋네 이거. 이거 얼마냐 이거?
이중이에요, 이중. 몰라요, 저 안 사서.
새끼 이거 뚱친가 이거?
아, 이거 진짜예요. 여기 신, 은, 은, 은 매장에서 샀어요.
뭐? 근데 왜 몰라 니가 안 사서?
아, 예전에 샀죠. 작년 모델이에요.
오.
요즘 누가 노페를 입습니까?
아, 요즘 노스, 노스 안 입어?
예.
어.
그냥 간단히 걸치고 나온 거죠. 잠바 입기 그래서.
야, 클래스 보소.
클라스.
아하, 이거 칠 번을 가져야 되는데요. 야, 뭐가 나와줘야 되는데. 야, 뭐 하면 되자. 뭐, 뭐, 뭐.
거, 어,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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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유신가요? 자, 유 지렸고요. 자, 선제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
아, 거기.
추천 고정합에 추천, 추천. 민섭이라고?
네.
추천 한 번 눌러달라 해.
네, 추천 눌러주세요.
그렇게 하면 안 눌러주지.
여기 옆에, 별풍선 옆에 추천이 있는데 그 모양을, 손 모양을 눌러주세요.
그래, 좋아. 추천 멘트 좋고요. 아! 아, 씨. 아, 이게 왜 이렇게 안 되냐, 이거. 응, 안 눌러. 야, 안 눌른다는데 어떡하고. 어? 그냥 봐줄까?
몰라요. 네.
아, 봐주, 봐주랍니다. 아, 이거 왜 이렇게 오 분까지도 안 가, 이거? 그럼 개주작 아닙니까? 또 죽었네? 아, 오늘 너무 안 되는데. 좀 길게 눌러보자. 뭐, 잘 안 된다. 끓는다, 끓어, 이씨. 오케이. 걸? 개 아니네? 아니, 걸 아니네? 얘 뭐냐, 이거는?
뭐.
뭐라고? 좋다. 한 번 더. 유시다, 이거.
유. 오, 좋다.
좋고요. 오, 살았다. 개다.
오케이.
자, 이번 판은 느낌이 좋습니다. 느낌이 좋아. 백 개 무시라고요? 누가 줬어? 이거 옛날 버전이라서 내가 별풍 뜨는 거 안 보입니다.
오!
살았고요.
저 노란색 버튼 아니에요? 노란색 아니었어.
낚시, 낚시.
낚시야?
채연이 아, 채연이 아버지 한 개.
퍼킹! 한 개 감사합니다. 내가 옛날, 옛날 방식 지금 방송이라서
만약 싸움이 보조 배터리까지 가면 어떡해요?
뽑아야지.
오.
십 분, 십 분 뽑을까?
아, 십 번이 좋은, 아이.
자, 사 번 확보했거든요. 이제 필요 없기 때문에. 자, 스위스 정품 노래 보겠습니다. 슛!
오케이.
오, 죽을 뻔했다.
슛?
아, 이번에 윤 나오면 망하니까 살짝 툭툭. 슛!
육, 아, 오, 오케이.
오케이!
이게 육 번, 이게 육 번.
자, 이거 육 번은 이제 한 칸 안 나올 거거든요. 한 칸. 자, 자, 한 칸 안 나올 겁니다.
많이 눌러줘요.
많이 누르라고?
네.
아하, 조금만 누를 건데.
오, 오, 걸, 걸, 걸.
그렇다! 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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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윷!
걸, 유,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이거 칠 번 샤오미 확보할 것 같은데요.
걸 안 와요.
여기에서 개가 나올 확률은 영 점 이 퍼센트입니다. 만약에 개가 나오면 사장님이 주작을 했다는 거기 때문에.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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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오! 자, 칠 번.
가요.
아니, 아직 안 끝났어. <laughs> 자, 안 끝났습니다. 자, 샤오미. 여기에서 유시 나올 확률이 상당히 작기 때문에 한 번 더 가볼게요. 슛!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는 팔 번까지 갈 수 있어.
네. 뽑을 때 말해.
자, 근데 팔 번이, 팔 번이 쓰레기야. 칠 번은 뽑고, 근데 여기에서는 돈은 안 올 거기 때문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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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으세요, 소희짱님?
아, 칠 번을 뽑았어야 되는데.
아, 소희, 아, 싫어.
아니, 확률적으로 저게 도가 안 나오거든. 유세에서 도가 안 나와요, 원래.
어, 야, 멈췄어요, 멈췄어요.
집에 못 가겠네.
아, 칠 번 뽑을 걸 그냥.
아,
야, 너 때문이잖아.
저 왜요? <laughs> 아, 아까 칠 번 뽑으려고 했는데.
너가 지금. 아, 끓는다, 끓어, 씨. 괜찮아. 이번에 칠 번을 갔다는 것은 다시 한 번 더 갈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퍼킹. 야, 칼 꺼낸 거 아니지?
안 꺼냈어요.
어, 칼 꺼내지 마. 잘못했어, 내가.
샤오미 근데 이- 이런 건 뽑은 게 좋긴 해요.
이거 진짜 짜증이 아닌 진짜예요? 사인 보조 배터리요.
샤오미?
네.
모르지. 아, 칠 번. 오, 못.
아, 도.
와, 씨. <laughs> 돈 천원 바로 날라가 버렸네. 오, 뭐, 뭐가 잘 나오는데? 뭐가 잘 나온다는 것은
계속 뭐 나오면 어떡해요?
이제 좀, 좀 된다는 거거든요. 살았어, 살았어. 이판 좋다. 모 유시 많이 나오는 거는 좋아. 자, 개. 이번에는 샤오미 근처 가면 제가 그냥 뽑을게요. 에, 어! 야, 필리핀 한 판 해봐. 내가 망하게 했다. 아, 망하게 했어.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선생님들. 추천과 즐겨찾기 공짜배기. 오, 살았어, 살았어. 야, 필리핀 니가 샤오미 하나 뽑아줘야 돼.
예.
너가, 너가 지금 희망이야, 지금. 오, 살았어, 살았어. 괜찮아.
제육볶음님 하나.
아, 뽀꼼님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자, 자, 윤, 아, 어우, 씨. 아, 이 회 나왔어. 찬망이야, 지금. 자, 이, 이 이외에 제가 한번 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안 죽었어요.
아, 제발.
자, 걔 살았고요.
제발. 유시.
너 좀 있으면 집에 가야 될 시간 아니야? 열 시 되면 원래 집에 가야 되잖아. 어? 민섭이.
지금, 지금 빌고 있어요. 제, 제발.
기도 중이야?
네, 제발.
뭐, 뭐 뽑을게 기도, 기도하고 있는 거야?
십 번이요, 아니 칠 번이요.
십 번이나 칠 번?
네.
알았어. 기도하는, 오케이, 살았고요. 기도, 야, 막판이다. 좆됐다. 아, 아, 이게 한 번 칠 번 놓치면 안 가지네. 와, 기회를 엄청 안 주네.
아까 뽑을 걸 그거.
그러게, 항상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 오!
좋습니다. 가자. 자, 살았고요.
가자.
뭐고? 천만 해볼까?
네.
만원 안 될 것 같아.
네. 나 천 원을 뽑으면 어떡해요?
약간,
팬가입 겸 현풍으로.
아이, 누, 아이, 에이.
아이, 스물셋이요.
나이가 몇 살이십니까? 아, 그럼 봐도 되겠다.
<laughs>
현풍겸 닉네임은?
요망한 페르요.
에?
요망한 페르요. 팬가입을 아직 안 했어요.
요망한 페르. 어, 현풍 만원을, 어, 요망한
별풍선 열, 백 개.
페르요.
페르.
네, 아, 안 들어가네. <laughs>
안 주고 싶으면 안 줘도 되는데, 이거. 아, 자전거 타고 여기까지 오죠. 근처 사는가 봐.
네.
페르, 페르님의 현풍 갑니다. 뭐, 뭐 뽑고 싶은 거 있습니까? 내가 뽑아줄게.
아니요, 여긴 뭐.
그래도, 원래 뭐 쓰레기긴 한데, 그래도 뭐,
<laughs> 여기 많이 지나다니는데 요거는 뭐 뽑을 게 별로 없더라고요.
어, 아, 뽑기도 좀 하시나 보네.
아니요, 회사 갈 때 요 앞길로 가거든요.
아, 회사를 댕기,
<laughs>
학생 같은데 또 직장을 댕긴다고. 아, 감사합니다. 이 만 원으로 그러면 드라마틱하게 샤오미,
칠 번, 칠 번 뽑으셔야죠. <laughs>
아, 누가, 누가, 누가 줬어? 백 개 줬다고? 칠 번 뽑아야죠, 칠 번. 백, 백 개 묻었다 해봤자 제가 못 봅니다, 이게.
왜 못 뽑으면 어떡해요?
아이디가 안 보여요. 제육볶음이 백 개? 아, 확인해줄 사람이 없네. 한 개인지 백 개인지 알 수가 없네. 아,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제육볶음님. 아, 백 개 주셨다니까 제가 또, 어, 기분 좋게 샤오미 배터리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라고요? 자, 오, 이 많은 파워가 있는데요. 그, 이번 판은 좀 느낌이 좋아. 느낌이 좋아. 유담 들어가자. 그렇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이번, 이번 느낌 오지?
네.
이번 느낌 오지?
와요.
자, 유 나오면 안 되니까.
찾아.
그렇다. 자, 개 이상 나와주면 좋고요.
오!
오! 자, 오 번에서 자, 칠 번.
갈 것 같아요.
야, 아, 우리 페르님이 주신 걸로. 야, 자, 뭐 한 번 더 가볼까요? 툭! 오! 개겠지?
개, 개, 개.
거리겠지?
이게 어떻게 개냐?
찰스는 인- 인정. 찰스는.
노인정. 개 같구만. 이거 뭐, 이거 먹고.
어?
이거는 또, 개, 이건 개가?
이것도 개예요.
지 입맛에 씨알.